아, 안녕하세요. 저희 이제 도착해서 처음에 이제 짐을 풀고 있습니다. 어, 뭐야, 약간 좀 이게 카메라를 제가 혼자 셀카로 하는 건 잘 못하지만 또 첫날에 제가 먼저 한다 그래서 이렇게 인사를 전하게 됐습니다. 여기는 지금 시간이 어느새 새벽 한 시 사십 분이네요. 한국은 세 시 사십 분이겠네요. 어, 이제 씻고 자야 되는데 다시 씻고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야, 이거 일어나자마자 지금 일곱 시 좀 넘었네요. 이 시간으로 코로나 검사를 한다 그래서 또 코를 쑤시고 왔습니다. 쉽지 않네요. 코를 쑤시는데 거의 뇌까지 흔들렸어요 오늘은. 그래도 저희 또 방역수칙을 잘 수행해야 되니까 모두가 음성이길 바라면서 다시 또 낮잠을 자고 일어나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 안녕하세요. 어, 이제 오후에 운동을 하고, 어, 이제 씻고 저녁을 먹을 시간이네요. 여기는 이제 한 여덟 시가 좀 넘은 것 같아요. 이게 저녁이에요. 어, 브로콜리, 당근, 이건 뭐지? 닭가슴살인가? 생선? 이건 뭐지? 밥은 이만큼 주고 반찬은 이게 다예요. 참 신기하죠? 한국이 최고예요.